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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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살살해, 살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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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때리지. 오, 음, 이건 좋군. 사실은 하나님께서 한두 번 말씀하시지만 사람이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꿈을 꿀 때나 밤중에 환상을 볼 때나 침대에서 깊은 잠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사람의 귀를 열고 그들이 받을 훈계를 거기에 인치시고 사람으로 하여금 그 행실에 돌아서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도록 하십니다. 그 영혼을 구덩이에서 지키시고 그 생명이 칼에 쓰러지지 않게 하십니다. 또는 병상에서 당하는 고통이나 뼈마디가 쑤시는 고통을 징벌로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입맛을 잃어버려 진수성찬도 싫어하게 됩니다. 몸이 말라서 살을 찾아볼 수 없게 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붉어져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그 영혼이 무덤 가까이 이르고 그 목숨이 파괴자들에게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러다가 천명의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곁에서 해석자가 돼 그에게 무엇이 옳은지 말해줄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에게 자비를 베풀고는 그를 구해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여라. 내가 그를 위해 대속물을 찾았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몸이 어린아이 몸처럼 새롭게 되고 그 어린 시절처럼 회복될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기도해 그분의 은총을 받고 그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기뻐 외칠 것입니다. 그분이 그의 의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가 사람들을 보고 말합니다. 내가 죄를 짓고 옳은 것을 왜곡시켰는데 그분은 나를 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그 영혼을 구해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고 그래서 내 생명이 빛을 보게 됐습니다라고. 정말 이런 일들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종종 하시는 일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돌이키시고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 말입니다. 오 욥이여, 내 말을 잘 듣고 잠잠히 계십시오. 내가 말하겠습니다. 할 말이 있다면 하십시오. 나야말로 당신이 옳았기를 바라는 사람이니 어디 말해 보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내 말을 듣고 잠잠히 계십시오. 내가 당신에게 지혜를 가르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마스터피스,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걸작품들이 탄생하기 위해서는 많은 고통이 따릅니다. 오늘 엘리후도 하나님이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때때로 하나님은 그 영혼을 구덩이에서 지키시고 그 생명이 칼에 쓰러지지 않게 하십니다. 때때로는 병상에 당하는 고통이나 뼈마디가 쑤시는 고통을 징벌로 주시기도 하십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 오직 귀로 들리는 말만 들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방법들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욥과 같이 그 방법 중에 하나로 고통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시, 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자녀를 훈계할 때 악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위하는 마음으로 훈계하는 것처럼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더욱 단단해지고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다듬어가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일라 친구들, 계속해서 욥기의 말씀을 다루면서 여러분에게 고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어, 조금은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러나 십 대에 겪는 많은 아픔들과 고통, 그 경험들을 통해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훌륭한 이십 대, 더 훌륭한 어른이 될 수 있을 것을 믿으며 여러분을 응원합니다.